자, 오늘의 본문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는데요. 그 꿈 때문에 이 왕의 마음에 이제 이 번뇌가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술사 등 당시에 그 지혜자라고 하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 가지고 자기가 꾼 꿈을 해몽해 달라고 하는데, 문제가 뭐냐? 자기가 그 꿈을, 꿈 내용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꿈 내용을 내가 잊어버려서 못 알려주는데, 너희들이 그 꿈 내용하고 그 꿈을 해몽해 달라, 이런 억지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는 것 때문에 많은 그 지혜자들이 죽임을 당하고, 또 다니엘과 세 친구도 이제 그 위험에 빠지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 이제 다니엘서 이 장 전반부에 나오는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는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는 이 다니엘서 이 장을 읽다가 아주 그, 그 흥미로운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오늘 본문 다니엘서 이 장에는 그 문제를 만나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번뇌하는 최고 권력자 다니엘 그, 그 느부갓네살 왕이 있고요. 그런가 하면은 그 지혜자들, 말도 안 되는 억지로 죽임을 당하는, 그 문제로 죽임을 당하는 그 지혜자들이 있고요. 그런가 하면은 또, 또 다른 이제 그 문제를 직면하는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있는데요. 제가 보니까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번뇌나 또 아픔이나 고민이나 문제의 내용은 이게 다 공통점이에요. 누구에게나 문제가 있다는 게 공통점인데, 그런데 이제 거기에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 오늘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풀고 싶거든요. 각각의 인생에게 그 내용은 다 다르고 문제는 다 다르는데, 그 고통 총량 불변의 법칙이라고 있잖아요. 뭐 불변의 법칙이 많습니다. 뭐 고통 총량 불변의 법칙, 또 뭐 지랄 총량 불변의 법칙, 그래가지고 인간이 죽을 때까지 부리는 지랄의 양이 이제 일정하다. 그거는 그 학자가 한 이야기예요. 학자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뭐, 뭐 무슨 무슨 총량 불변의 법칙, 무슨 무슨 총량 불변의 법칙이 있는데, 고통도 마찬가지예요. 왜 내가 항상 제일 문제가 많아 보이느냐 하면 그 나약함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게 더 커 보일 뿐이지, 사실은 모든 인간이 갖고 있는 문제는, 고통은 거의 그 총량이 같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공통점인데 차이점은 그걸 어떤 지혜로 이거를 풀어내느냐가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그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첫 번째로 등장하는 인물은 그 당시 최고 권력을 가졌다고 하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본문 이 장 일 절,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아, 저는요 이 일 절을 읽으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참 묘한 구절 아닙니까? 그 당시 느부갓네살 왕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극대의 권력을 가진 사람 아닙니까? 아까 그, 그 본문 이 장 십이 절, 아까 읽은 이 장 십이 절에도 보면은 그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려가지고 사람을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리는데 누구 하나 그거에 대하여 문제 제기하는 사람이 없이 그대로 시행을 하는 게 이게 느부갓네살이 가진 권력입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진 느부갓네살 왕인데요, 못할 일이 없이 뭐 그런데 꿈 하나, 내면에 있는 그 꿈의 문제로 찾아오는 번뇌와 갈등은 그 엄청난 권력이 해결해 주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어마어마한 권력을 갖추고도 자기 내면의 번민과 고뇌는 다스리지 못하는, 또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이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보면서 인터넷에 떠도는 유명한 글 하나가 불쑥 떠올라졌는데요. 돈으로는, 아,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으나 잠은 살 수가 없다. 돈으로 책은 살 수 있으나 지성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음식은 살 수 있으나 식욕은 살 수가 없다. 돈으로 화려한 옷은 살 수 있으나 아름다움을 살 수는 없다. 돈으로 집은 살 수 있으나 행복한 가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약은 살 수 있으나 건강을 살 수는 없다. 돈으로 유흥은 즐길 수 있으나 행복을 살 수는 없다. 여기 돈 대신에 권력을 넣어서 읽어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말씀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느부갓네살 왕의 번뇌를 보면서 이 새벽에 뭘 우리가 구해야 되는지 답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냥 쓸데없는 그 권력, 쓸데없는 어떤 그 부, 뭐 이런 것들만 추구하다가 보니까 늘 사라지지 않는 번뇌와 고뇌 때문에 그렇게 인생이 힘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권력자를 부러워할 게 아니고 또 엄청난 부를 가진 막 신문에 나오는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할 게 아니라 우리가 진짜 부러워해야 될 사람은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이 잠은 누구에게 오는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찾아온 평화, 샬롬, 이걸 누리는 사람이, 그 제가 대형교회 목사가 돼 보니까요, 뭐, 뭐 이만 명이 모이든 이십만 명이 모이든 무슨 소용이에요? 그거 뭐 죽을 때 내가 싸들고 가는 겁니까? 그 경력 하나님 앞에 뭐 보고할 자료가 되는 겁니까? 무슨 대형교회고 소형교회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목회가 즐거운 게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막 특새에 막 이번에도 막 신기록을 세우고 막 몇천 명이 모이고 하는 것보다 이 특새 준비하는 지난 여름 내내 몇 달 동안에 그 마음에 너무 기쁘고 설레고 막, 막 시간이 빨리 안 가서 아쉽고 막 목에 문제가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도저히 이게 십일월 달로 나 이거 못 옮긴다, 이거 이거 지금 성도들과 지금 나누어야 된다. 그게 최고 아닙니까? 그게 막 얼마나 많이 모였느냐 이것보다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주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기쁜 거예요. 내가 즐거운 거. 이런 면에서 저는 시편 오십육 편 삼 절, 제가 이제 이 구절을 막 계속 반복할 텐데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그리고 그 다음 사 절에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저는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가졌던 권력을 부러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런 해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느부갓네살 왕과 같이 그렇게 그냥 겉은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내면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겉은 화려하지만 사실은 그 내면에 불안과 공포가 자리 잡고 있고요. 더 무서운 거, 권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자기 내면의 문제를 늘 타인에게 책임 전가시키는 이런 못된 속성이 느부갓네살 같은 부류에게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 북한의 김정은 뭐 아버지 잘 만나가지고 그냥 그 젊은 나이에 막 그 어마어마한 느부갓네살 이상의 권력을 갖고 있는 게 그 부러우세요? 저는 세상에 제일 불쌍한 게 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막 여기 이제 느부갓네살이 꿈 해몽 안 해준다고 막 그 막 그 지혜자들을 죽이고 막 포악하게 나가고, 그건요 사실은 느부갓네살 안에 내면의 두려움을 드러내는 거예요. 김정은이가 처음에 권력을 잡고 자기 고모부 장성택인가를 막 막 이렇게 기관총으로 막 하여튼 뭐 특새 때는 막 별의별 짓을 다 해야 돼요.
수면 시간이 짧아가지고요, 자다가 막 이게 뭔 소리야 그러면서 또 이제 또 말씀 듣고 그러려고 제가 막 방금 기관총 소리를 흉내를 냈잖아요. 우리 부목사님이 가끔씩, 아, 목사님 이제는 목사님 포지션이 있는데 좀 설교하실 때 체면을 좀 지켜주시면 좋겠다 그러는데 저 체면 없어요. 여러분이 잠만 깨실 수 있다면. 그렇게 그 고모부를 총으로 그냥, 그냥 이렇게 총살도 아니고 막 기관총을 난사해서 그렇게 그 죽이는 그게요, 사실은 그 내면의 본인 내면의 두려움을 반영하는 거예요. 그런 권력자가 저는 하나도 안 부르, 안 부르고 진짜 불쌍해요. 아버지를 잘못 만난 대표적인 케이스 아닙니까? 늘 내면에 주로 뭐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좀 사고를 많이 치는 것도 보면은 그만큼 내면에 사단의 공격이 많고 또 마음이 허하다는 증명이라고, 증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외환 내빈이라 그래요. 여러분 막 겉은 엄청 번질번질한데 막 사람들이 보면은 늘 집사님 부러워요 막 그렇고 그런 삶을 사는데 내면이 허한 분 계시다면요, 그 심각한 상황이에요. 그 느부갓네살 증후군입니다, 그게. 그런가 하면은 또 하나 느부갓네살에게서 보여지는 게 그 책임 전가 아닙니까? 그 꿈도 안 가르쳐주고 내용도 안 가르쳐주고 그걸 해석하라 그러는데 그 해석을 못하는 게 그 사람들의 잘못입니까? 그게 죽일 만큼 그게 그 잘못을 저지른 겁니까? 늘 그 하나님 없는 그 내면이 허한 사람들은요, 나타나는 증상이 책임 전가가 많아요. 우리나라가 막 악플이 이렇게 많은 거 보면은 그만큼 지금 마음이 허한 사람이 많다는 뜻이에요. 내 속이 하나님으로 꽉 차 있으면요, 그 자기 아내한테 그렇게 책임 추궁하지 않습니다. 맨날 당신 때문이라고. 하나님으로 그 내면이 꽉 차 있는 사람은 그 남편을 그렇게 닥달하지 않아요. 애들을 갖다가 그렇게 그냥 계속 그렇게 닥달하고 걸핏하면은 애한테 그냥 막 들이퍼붓는 건요, 그만큼 그 본인의 마음이 허하다는 소리예요. 그 책임 전가가 자꾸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제가 개척 초기를 생각하면 그 부교역자들을 막 엄청 닥달한 것 같아요. 제가 그때는 막 이제 막 일 년에 막 한 사천 명, 사천오백 명씩 등록하고 막 정신이 없었던 것도 있지만요, 지금 돌아보면은 그만큼 이제 막 해야 될 일이 많으니까 제 마음에 여유가 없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부임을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좋은 교회예요. 지금 보면. 지금 원래 그 부임한 교역자들은 지금 복 터진 줄 아세요. 제가 여유가 좀 생기니까 뭐, 뭐 누구에게도 요즘, 요즘에는 그렇게 안 하거든요. 저는 느부갓네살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여러분 마음에 여유가 있는 이런 모습을 추구하는, 그래서 시편 오십육 편 삼 절 다시 읽어드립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여러분 내면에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 이 말씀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부류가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 부류가 이런 그 외화 내변의 느부갓네살의 모습이라면 두 번째 부류는 술사들이에요. 그 지혜로운 이 점성가들을 말한다고 그러거든요. 주로 이제 본문에 이 술사들이 그 느부갓네살 왕을 대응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술사들의 문제가 뭐냐? 지금 왕이 자기가 꾼 꿈 내용도 알려주지 않으면서 이 꿈을 해몽하라 그럴 때 역시 지혜자답게 논리 정연하게 그 느부갓네살 왕의 모순을 잘 짚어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합리적인 이야기를 쭉 지금 열거를 하고 있는데요. 문제가 뭐예요? 그게 안 먹힌다는 거예요. 아주 합리적으로 왕을 설득하지만 전혀 통하질 않아요. 그리고 또 이 술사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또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들의 지식이 십일 장에서 십일 절에서 이렇게 녹아 있는데요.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적어도 본문에 나오는 이 술사들은 자기들의 한계를 알고 있었고요. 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었습니다. 절대자에 대한 지식, 인간의 한계로 할 수 없는 거, 그거 절대자를 의지해야 된다. 인간이 할 수 없는 거 절대자는 할 수 있다. 이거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대안으로 지금 제시도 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결국에 그들의 결론은 비참하게 죽는 거 아닙니까? 알고 있는데 왜 죽었습니까? 지식은 있었지만 그들 내면에는 절대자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게 공허한 지식 아닙니까? 자기를 구원할 수 없는 공허한 지식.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과 이 술사들의 공통점이 뭐냐 하니까 자기들이 가진 권력이나 자기들이 가진 지식이 자기들이 가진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 아, 아침에 제가 그 예화 하나가 불쑥 떠올라가지고 막 시간은 없고 막 인터넷 막 검색하고 막 계속 그러다가 결국은 실패했는데요. 내일 떠오르면 내일 아침에 말씀드릴게요. 그 어리석은 그 지식인을 그 비웃는 왜 그, 그 사공하고 그 어느 그 지식인하고 이제 배를 타고 가면서 계속 너는 이것도 못하느냐, 이제 이 지식인이 그 무식한 사공을 비웃는 거예요. 어, 니는 이것도 못하나, 이것도 모르나, 저것도 모르나, 이것도 모르나. 그러니까 이 사공이 열받아가지고 배를 기우뚱거려가지고 그 막 그냥 계속 그냥 나불나불거리는 그 지식인을 물에 빠뜨려 버렸어요. 그래서 막 이 죽어가는 그 지식인을 보면서 그렇게 지식이 많은 니는 어떻게 수용도 못하느냐고 뭐 이런 거 결국은 내용을 다 알고 있네 내가. 내일 얘기할 필요가 없네요. 아, 이 새벽은 놀라운 거예요. 그런 내용이 아침 불쑥 떠올라서 내가 이거를 검증하려고 막 급하게 뒤지다가 못 찾았는데요. 그 나불나불거리는 그, 그 무식한 그 배나 젓는다고 비웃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어리석은 지식인의 그 미련함이 뭐예요? 물에 빠뜨려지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지식이 자기를 구해내지 못하더라는 거 아닙니까? 이게 오늘 하나님 없는 지식의 공허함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